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파인드카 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경제성, 가성비, 연비, 주행 편안함, 옵션까지 너무나 실차주들의 만족도가 큰 차량입니다. 바로 기아의 K8 하이브리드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정말 지금 가격적인 면이나 옵션 등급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1등 차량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차량 스펙 소개 도와드릴게요. 기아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노블레스보다 더 높은 등급이고요. 그런데 현재 가격은 노블레스보다 싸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2022년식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제 83,000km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저희 말로는 무빵 무칠이라 표현하는데 도장 하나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금액은요. 와, 정말 놀라운 가격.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노블레스보다 저렴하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3,090만 원입니다. 차량 지금부터 낱낱이 저와 함께 세밀히 보시죠. 여러분, 일단 전면 모습입니다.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이 당시 K8이 출고될 때 사실 호불호가 좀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K8 디자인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K8은 사실 뭐 검정색이 진리다, 중고차에서는 무조건 화이트, 흰색이 진리라는 점. 지금 도장면, 윈드스크린, 헤드램프까지, 그리고 하단 범퍼가 보면은 요게 이제 그 당시 디자인적인 게 현대에선 더 뉴 아이지, 기아에선 K8인데 일체형으로 나와 있는 게 데이라이트부터 너무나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네요. 측면 보시죠. 자, 여러분 측면부 모습인데요. 우선 휠은 18인치 순정휠 들어가 있고 전면 타이어 tread는 50%, 후면 타이어 tread는 70% 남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한 컨디션 현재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무빵무칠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생활 PPF도 시공되어 있어서 전차주가 차량을 많이 아꼈다라는 걸 또 알 수가 있네요. 자, 후면 보시죠. 자, 여러분 후면부 모습인데요. 우선 샤크 안테나부터 쭉 틴팅 상태, 레인보우 틴팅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게 이 당시 K8 이렇게 일자로 나오면서 그 당시 K9도 이렇게 일자로 나오는 게 이 당시에 이제 기아가 추구하던 그런 디자인 철학 같은데, 이것도 디자인 또한 호불호의 영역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쁜데 뭐 보기에 따라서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우선 도장 상태나 엠블럼 레터링 다 너무나 훌륭하고요. 트렁크는 당연하게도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사용감도 거의 없습니다. 플레이트도 깨끗하고 실내에서도 트렁크에서 왜 향기가 날까? 너무 좋은 냄새가 나네요. 일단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공간적인 면에서 너무나 훌륭하니까 이 부분 골프백 3개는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네요. 자, 이 차량은 사실 외부보다 실내가 진짜 메리트 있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준비 한번 해본 건데 실내 보러 가실게요. 기대해주세요. 자, 여러분 우선 실내가 화이트 인테리어입니다. 아, 정말 구하기 힘든 컬러거든요. 지금 약간 가까이 오시면 공간은 당연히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이 넓고요. 도어 트림에서 보면 화이트 퀼팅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 리얼 우드로 되어 있으면서 공간 한번 시트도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우리나라 차량들의 장점이 이제 공간 빼는 거니까 아, 정말 훌륭하네.
자, 2열 옵션 설명드릴게요. 2열에서는 매뉴얼 커튼이 들어가고요. 열선을 각 자리에서 3단씩 지원을 해줍니다. 중앙을 보게 되면 두 개의 송풍구 덕트가 들어가면서 그 하단으로는 두 개의 USB 포트가 들어가고요. 또한 보조석 walk-in 시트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네요. 자, 여러분 보조석 탑승한 모습입니다. 일단 공간의 쾌적함, 정말 넓게 잘 빠졌고요. 보조석 옵션으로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면서 보조석에서도 자동차 문 잠금 열림이 가능하면서 퀼팅 디자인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는 게 체크가 되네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합니다. 인테리어도 투톤으로 블랙이랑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이 블랙 쪽 사실 아웃사이드가 오염이 잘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디자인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좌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을 설정할 수 있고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그리고 메뉴 설정이 가능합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네요. 자, 여러분 계기판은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현재 실주행거리입니다. 83,647km. 에러 코드나 고장 코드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상단으로는 순정 HUD head-up display도 들어가 있네요. 자, 상단을 보시면 바로 빌트인 캠, 순정 블랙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 그 하단으로는 하이패스 시스템과 기아 Connected 서비스가 들어가 있는 게 체크가 되네요. 멀티미디어 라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터치가 되는 멀티미디어고요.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체크할 수 있고 폰 프로젝션, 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 빌트인 캠은 핸드폰이랑 연동을 해서 사용도 할 수 있다는 걸 꼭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리버스를 넣게 됐을 때 깨끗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 다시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도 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가 활성화가 되고요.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는 좌측은 좌측 사각지대 카메라, 우측은 우측 사각지대 카메라가 계기판에 표현이 됩니다. 자, 멀티미디어 하단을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직관적으로 설정하는 버튼들도 여기서 한 번씩 변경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 하단 수납함 쪽 라인을 보게 되면 무선 충전 패드와 USB 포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으면서 그 상단으로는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카메라, 센서, 그리고 그 하단에 EPB가 들어갑니다. 우측으로는 컵 홀더 2개, 그리고 1열에서는 열선 통풍 3단씩 지원을 해주면서 핸들 열선도 1단 지원을 해주죠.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원격 시동도 가능한 스마트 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저희 파인드카 코너 속의 코너죠. 실제 오너 평가들이 말하는 차량의 디테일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 신차 가격이 높은 게 단점이지만 중고차로는 가성비가 너무나 훌륭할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경제성, 가성비, 연비, 주행, 편안함 모두 좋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동급의 경쟁 모델, 물론 훨씬 고가의 차량이지만 렉서스 하이브리드와 비교했을 때 냉간시 소음이 조금 더 크다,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너무나 훌륭하다. 동급에서 국산차인 그랜저나 뭐 G80을 비교하면 정말 추천한다, 이런 내용들이 많았어요. 자, 그래서 저희 파인드카는 어떤 분에게 추천을 드리냐 하면 같은 동급의 방금 말씀드린 G80이나 그랜저 고민하고 계신다면 가성비 있게 중고차를 가시기엔 기아 K8이 왔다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가격 3,090만 원입니다. 정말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상단에 보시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귀중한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오강하시고요. <laughs> 구독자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